안녕하십니까. 자, 3강입니다. 자, 3강의 첫 번째 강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3강이 형용사, 부사, 전치사, 접속사 있는데 형용사, 부사를 먼저 찍으려고 합니다. 자, 3강 하기 전에 우리 여러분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잠깐 기억나나요? 명사 대명사 뭐 이건 좀 쉬운 얘기고요. 뭐 noun, pronoun, pro가 뭐였죠? Pro가 pro 뭐였죠? 뭐뭘 대신해, 그죠? 명사를 대신한 거, 그죠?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도 복습해 볼까요? 그냥 severe, severe 원래 심각한, 심한. 그래서 이제 의학계에서는 뭐 중증의 acute 급성의 호흡기의 호흡의 신드롬 증상, 징후, 증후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단어도 복습해야 됩니다. 아, 이런 거 다 nominate 이게 어원이 이름이다, 그죠? 그래서 지명하다, 지명하다. 뭐 이런 게 있었고요. 자, 요거 이제 우리 이제 해야 됩니다. 이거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뭐 해야 돼요? 스설 설명하는 거. 뭐였어? 주동능수시가 뭐야? 그럼 뭐라고 하는 거야? 선생님, 주어 동사는요, 금방 붙어서 오면요, 너무 쉬워요. 근데 이제 차원이 높아지면요, 주어 동사 사이에 뭔가 꼽사리 껴서 옵니다. 거기 올 수 있는 건요, 형용사 피자, 부사 피자, 동격 표현입니다. 그래서 그걸 골라내고요, 주어 동사를 찾는 거예요. 찾아가지고요, 주어 동사 사이 관계가 주어가 하는 건지 능동인지, 주어가 하는 게 아니라 당하는 건지 수동인지, 주어 동사 사이의 수일치, 그죠? 동사 is냐 아니야, 그죠? 동사 s, 일반 동사면 s나 es가 붙냐 안 붙냐, 그죠? 동사의 시제까지 봅니다. 그것이 주동능시네요. 그죠? Verbal, verbal, verbal 말에 verbal abuse, 그죠? 폭언, 그죠? Child abuse는 뭐라 했어요? 아동학대, 아동학대, drug abuse, 약 남용, 그죠? 약을 너무 많이 쓰는 거. Non-verbal communication, 몸짓, 뭐 이랬습니다. 자, mass medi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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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dia. 아하, 매체, 매체, 이거 대중, 그죠? 즉각적인, 중간이 없는 거예요. 그죠? 즉각적인, 직접적인, 뭐 그랬고요. 뭐, 그랬습니다. immediate, 즉시란 뜻이었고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형용사 부사를 할 텐데요. 여기도 형용사 부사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역시 단어 먼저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adjective 있는데 이게 add를 갖다가 선생님들이 뭐 add 더하다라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근데 이제 저는 그냥 to 전치사 to 정도를 의미할 수 있거든요. 이 add가 어원상으로는. 그래서 그냥 전 to 정도를 보려고 합니다. ject는요 원래 던지다, 붙이다 뭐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방향 쪽으로 해서 갖다 붙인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girl이 있으면 pretty 이렇게 되잖아. Pretty 갖다 붙였어 이렇게. 예? 그래서 꾸며줘 뭐 이런 정도의 어원이 됩니다. 근데 이 단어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적어놓으세요. 형용사입니다. 그 다음에 verb가 이게 이제 동사였죠, 그죠? 말 혹은 뭐 말하다라는 되지만 이게 동사였는데 adverb 이게 이제 이게 부사란 뜻입니다. 이것도 역시 뭐냐면 이걸 뭐 add 더하다라는 의미로 봐도 되고요. to로 봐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동사 쪽으로 향해서 가는 거예요. 아니면 동사에다 뭘 더해준다 이 정도 돼서 뭐뭐 하게. 여러분 사장이 있으면 부사장이 있죠.
부사장 없어도 되잖아. 당장 급하다면. 그죠? 너무 회사가 어려워. 그럼 부사장 잘라도 되잖아. 그래서 그런 존재가 부사입니다. 없어도 되는 거, 생략 가능한 거. 물론 이제 정확한 의미를 전달하려면 있어야 되지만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proverb 이게 뭐예요? 우리 아까 대명사가 pro 한 다음에 noun이었죠. noun. 그죠? 이게 이제 뭐뭘 대신에, 명사를 대신한 거라고 했잖아. 대신에라는 의미가 있지만 또 이 pro가 어떤 의미가 돼서 앞에, 앞쪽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했다. 이게 뭐예요? 오, 그래요. 조상들이 앞에서 이미 말을 많이 해놓은 것들이야. 그래서 속담이라는 거 됩니다. 알겠죠? 유명한 속담 아세요? 대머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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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륭하다. 뭐 이런 거 알겠죠? 그런 게 속담입니다. 웃자고 한 얘기입니다. 웃지도 않지만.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look, 아, 좀 이따 그건 하고. 여러분, 여기 이제 significant라는 단어가 있는데, increase 증가하다, significant 상당한, 중대한. 상당한이라는 건 뭐냐면, 누가 죽었다는 얘기가 아니라, 양이 많다, 상당하다, 이런 의미가 있고요. 중요한, 중요한, 중대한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modern, 현대의, combine이 원래 결합하다, 합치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합해서 합쳐진 뭐 이런 의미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과거분사가 돼서. 뒤 후반부에서 그렇게 사용될 수 있어요. 근데 이 significant를 잠깐 보겠습니다. 이거 너무 중요한 단어니까 많이 나오니까 하는 거예요. 여러분, signify라는 단어인데 이게 sign이죠. sign. sign이 뭡니까? 표시죠. 표시는 왜요? 보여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동사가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fy가 붙으면 만들다라는 어원이 돼요. 그러니까 사인 표시가 되게 만든다. 그래서 이게 나타내다, 의미하다. 또 이제 많이 사용되진 않는데 여하튼 중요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왜 내가 이걸 보여주는 거냐면 이 사인이 있어. 그럼 사인을 누가 해놨어? 왜? 아, 중요한 부분이니까 표시를 해놓은 거겠죠. 그래서 중요한 동사 뜻은 아닌데 중요하다는 의미가 있어서 여기서 이제 중대한 이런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적어놓고 외워야 됩니다. 이런 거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묻습니다. 알겠죠? 뭐 단어 요 정도 됐다고 보고, 자, 그 다음, 아, 단어 요 정도. 여러분 pass away 하면요. 아, 누구 죽었어. 친구 죽었어. 그러면 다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런데 이제 어른들한테 우리나라 말도 할아버지 죽었어 이렇게 하지 않잖아. 돌아가셨다. 그래서 pass away, 멀리 지나가셨다, 돌아가셨다. 이렇게 완곡한 예의 있는 표현을 쓰죠. 그죠? 그 extreme 극단적인인데 여러분 우리 산악 자전거, 그죠? 이런 거 아니면 뭐 행글라이더 아니면 뭐 이런 거 하는 것들 뭐야, 그 아주 extreme sports라고 하죠. 그죠? 극단적인 이런 뜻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론 들어가서 이제 칠판 잠깐 지우고서 이제 개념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형용사는 기본적으로 명사를 수식합니다. 아까 원에 이랬잖아. 어느 쪽으로 막 던진 거예요. 명사 쪽으로 갖다 붙여놓은 거예요. 알겠죠? 명사 수식. 그 다음에 보어 자리에 온다. 아, 이게 이제 보어라는 것이 complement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보어, 보충 이런 뜻이 있거든요. e가 i로 바뀌면 뭐 칭찬, 칭찬하다라는 또 동사로 바뀌기도 합니다. 아, 이걸 영어로 안 써놨네. 아이, 뭐 뒤에 나중에 할 거니까 뭐 그래. 자, 그런데 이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명사를 수식해요. 앞에서 명사를 형용사가 꾸며줍니다. 그 다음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데 이 보어가 뭐냐 그러면은 한국 문법책에서 뭐냐면 보충어라고 얘기합니다. 저는 이제 그게 실제 현장에서 학생들 가르치는데 좀 혼동이 있어서 보충어라고 하지 않아요. 저는 뭐냐면 주어와 equal이 되면 예를 들어서 그 뮤지컬은 아주 흥미롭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저는 이걸 뭐 상태를 설명한다 그러는데 저는 그냥 equal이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편의상 그럽니다. 저는 1 더하기 2 하면 is 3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여러분, be동사라는 건요, 투명한 유리예요. 투명한 유리입니다. 있는 그대로를 보여줘요. 알겠죠? 깨끗한 유리란 말이야. 알겠죠? 그냥 거울이 아니라. 그래서 여기다 equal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거든요. equal 동사로 같다라는 뜻이거든요. equals가. 그래서 be동사는 equal이라고 제가 합니다. 그래서 율동을 합니다. equal, equal 율동합니다. 여학생 율동도 있고 남학생 율동도 있는데 be동사는 equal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다라 얘기합니다. 그래서 주어와 같은 거가 쓰여진 요 자리를 보어, C 보어라고 하는데 주어 같으면 SC 주격 보어라고 칭하는 거고요. 만약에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는데 이 목적어와 equal 되는 단어를 여기다 써놨어. 즉, 그 여자는 만들었어, 나를. 그런데 내가 행복해. 내가 행복한 걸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목적어 equal 되죠? 그럼 OC라고 쓰는 겁니다. 아주 쉽게 개념을 잡을 수 있어요. 목적 보어라는 것이. 아, 주격 보어는 주어와 equal 되는 자리를 말하고요. 목적 보어는 목적어와 equal 되는 자리에 써 있는 것을 목적 보어라 한다. 알겠죠? 이렇게 개념을 잡으세요. 그러면 자, 봅니다. 여기 아마 오타가 있을 거예요. 목적 이렇게 써놓으세요. 목적. 워낙 <laughs> 하다 보니까 가끔 잘못된 게 있어요. 자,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 두 번째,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다. 보어 자리라는 건 뭐냐면 두 가지가 있는데 주격 보어가 있고 목적격 보어가 있는데 주격 보어는 주어와 equal 되는 자리를 말하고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와 equal 되는 자리 또는 주동어호, 주동관계. 이거는 나중에 이제 오형식 공부할 때 설명할 텐데 일단은 이렇게 아, 이런 게 있구나라고 알고 있으세요. 제가 이제 학생들한테 뭐 하겠습니까? 이거를 뭐 할까요? 그렇죠. 스설을 합니다. 스설을, 스설. 근데 이게 어려울 것 같죠? 좀만 배우면 다 합니다. 다 합니다. 다 합니다. 다 합니다. 스설. 알겠죠? 그 다음. 그래서 이제 요거까지 볼게요. 부사라는 건 부수적인 거라고 그랬습니다. 부수적이며 생략 가능합니다. 알겠죠? 그렇게 알면 되고요. 동사, 형용사, 부사, 문장을 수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예문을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칠판 잠깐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칠판 왜 안 떠? 왜 안 떠? 오케이. 자, 봅니다. 여러분, 형용사를 쓸래 부사를 쓸래 하는 거는 시험 문제에서 많이 묻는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밖에 비행기가 지나가네요. 자, 그런데 요 개념만 하면 됩니다. 형용사는 상태, 부사는 방법. 이거 선생님이 만든 겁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사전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삼쾌 선생님이 대머리야. 대머리면 방법이야, 상태야? 상태죠. 그 여자가 예뻐. 상태야, 방법이야? 상태죠. 삼쾌 선생님이 지금 12시가 넘어서 막 이거 그 녹화를 열심히 찍고 있어. 열심히 하는 거. 이거는 상태야, 방법이야? 방법이야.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좀 전에 났거든요. 근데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죠? 입에 침 튀기면서 방법적으로 열심히 하고 있단 말이야. 나는 영어를 공부하는데 어떻게 했냐면 피자 구문독을 갖고 공부했어. 이거 상태야, 방법이야? 영어 공부하는데 피자 구문독 갖고 공부를 했어. 상태야, 방법이야? 방법이죠. 그런 게 부사 개념입니다. 이것만 알면 끝입니다. 알겠죠? 자, 보겠습니다. 이 문장을 마침표가 쫙 찍혀 있어요. 이게 답이 뭡니까? 그러면 답은 둘 다 다 가능합니다. 뭐냐면 happy가 되면, 자, 보세요. 그 여자는 만들었습니다. 타동사 목적어입니다. 근데 happy? 선생님, happy가 형용사가 있어요? 형용사는 이러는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 역할을 할 수 있는데 명사를 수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보어 자리로 올 수 있는데 보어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SC, OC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얘가 happy가 뒤에서 me를 꾸며줄까요? 이런 건 없습니다. me라는 이런 대명사는 수식을 받을 수 없어요. 형용사로. 뒤에서 꾸며주는 것도 말도 안 되고. 그럼 얘는 뭐야? 명사 수식은 아니겠죠. 그럼 이거밖에 없네요. 근데 누가 행복한 거야? 내가 행복하니까 나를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아, 이게 OC구나. 알겠죠? 그러면 내가 행복한 거니까 답은 형용사가 됩니다. 그러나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부사가 되면 뭐 어떤 의미가 되는? 이게 또 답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문맥이 달라지는 겁니다. Happily가 되면 부사는 부수적인 겁니다. 없어도 말이 돼야 되거든요. 그 빼면 어떤 의미가 돼요? She made me 하면 아, 그 여자는 나를 만들었다. 아, 그 여자는 신이야. 그래서 나를 만들었어. 혹은 나는 로봇이야. 그래서 그 여자 박사가 나를 만들었어. 이런 의미 정도가 될 수 있어요. 그런 문맥이라면 happily가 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답은 그때그때 달라요. 알겠죠? 자, 형용사로 부사를 쓰려 하면 무조건 이렇게 하면 답은 됩니다. 자, 예문 보겠습니다. 그는 돌아가셨습니다. 이건 부사예요, 원래. Happily. 자, 행복하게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동사를 꾸며줄 수 있네요. 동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부사가 뭐 하고 있죠? Interesting, 재미있는, 흥미로운 형용사를 꾸며주고 있죠. 얘는 품사는 형용사입니다. 그렇구나. 그 다음에 그는 마쳤어요. 자기 해야 할 일을 말이죠. 매우 빨리. 자, 매우가 이게 극단적인 일이지만 ly가 붙으면서 매우 정도 뜻이 됩니다. 매우 빨리. Quick은 빠른이라는 형용사지만 ly가 붙으면서 빨리라는 부사가 됩니다. 그래서 부사가 부사를 꾸며주고 있고 요 부사가 뭐야? 끝마쳤다 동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이 수능에도 난데 이 quick이라는 단어가 부사도 될 수 있습니다. 알겠어? 하여튼간에 뭐 그런 건 이런 예외적인 걸 자꾸 얘기하지 좀 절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가봅니다. 문장을 꾸며줘요. 다행스럽게도 그는 죽지 않았어요. 이렇게 다행히도 말이죠. 이렇게 문장을 꾸며줄 수 있습니다. 이런 건 기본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학생들이 있죠. 그죠? 자, 밑에 두 개의 예문이 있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남자는 look 했습니다. 여러분, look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이제 나중에 내가 좀 더 심도 있게 설명할 거거든요. 얘는 동사가 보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뭐뭐처럼 보이다가 있습니다. 자동사, 타동사 이런 얘기 하지 않겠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근데 이 look은 보이다라는 뜻인데 뭐냐면 이런 걸 이형식 동사, 뭐 오감 동사 이런 얘기 하죠. 이 의미는 보이다라는 게 자동차가 보인다 이런 보인다가 아닙니다. 그 남자가 있는데 딴 사람이 볼 때 뭐 어떤 것처럼 뭐 방향성 이렇게 가는 거예요. 딴 사람이 볼 때 아, 멋져 보여 이런 개념에 보인답니다. 알겠죠? 그러면 얘는 그 남자는 뭐처럼 보여. 근데 이렇게 끝나면 말이 됩니까? 뭐처럼 보여. 말이 안 되는 거야. 알겠죠? 여기서 보이다는 제가 좀 전에 얘기했지만 자동차가 보인다 이런 보인다가 아니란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뭐냐면 형용사는 뭐 하라고 그랬죠? 문제 풀 때 형용사는 상태, 부사는 방법 이랬습니다. 그 남자의 상태를 얘기합니까? 방법을 얘기합니까? 상태 얘기하죠. equal 되죠? 더군다나 그죠? 그죠? 여기다가 is를 넣어도 말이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데 나중에 <laughs> 얘기하도록 할게요. 알겠죠? 뒤에 자세히 공부합니다. 그래서 nice가 됩니다. 선생님, 멋지게 멋지게 뭐뭐 개로 되는데 우리말은 그래서 우리말과 영어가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 자세한 건 뒤에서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수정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수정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뭐, 요 문제는 토익 문제였던 것 같은데, 제 기억 속으로는. 자, 봅니다. 인구는, 자, 뭐에? 세상의 인구는요, 증가했습니다. 자, 그런데 증가했대요. 근데 더 나왔어요. 여러분, 선생님이 앞에도 얘기했지만, more 비교급 나오면 than을 찾아서 세모 표시한다고 그랬죠? 그죠? 나중에 이제 잘 알게 돼요. In all age of history. 역사라는 건 지난 과거죠. 모든 지난 역사 시대에서 이게 이제 혼자 뒤에 사용돼서 합해서 이런 의미로 사용될 수 있어요. combined가. 모든 지난 과거의 모든 역사를 합쳐서 거기서보다도 현대 시대에 말이죠. 그죠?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증가했대. 아, 그럼 많이 증가했나 보다. 이런 얘기일 텐데 한번 볼게요. 여기서 펜을 잠깐 바꿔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형용사가 왔어요. 고민해보는, 영어로 공부는 문장을 고민해보는 거예요. 형용사가 왔는데 이 형용사는 어떤 거 한다고 그랬어요? 다시 반복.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거나 보어 자리에 오는데 보어에는 두 가지가 있다. SC가 있고 OC가 있다 그랬습니다. 그럼 생각해 보세요. 얘가 형용사로 상당한 중대한이라는 얘기거든요. 지금 세상의 인구가 증가했다는 겁니다. 근데 인구가 상당하다라는 얘기를 할까요? 인구가 증가한 거예요. 여기에다 보어를 이거랑 같은 의미를 쓸 필요가 없고 증가했다라는 의미로 문장이 완벽한 게 끝나버렸거든요. 여기서는. 그래서 여기는 뭐냐면 증가했는데 어떻게 증가했느냐 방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상당히 많이 증가했다. 상당히 많이 증가했다. 그래서 여기다 ly를 붙여서 부사가 돼야 됩니다. 수정해야 됩니다. 이게 틀린 거예요. 그래서 부사는 동사를 수식해주면서 방법을 얘기해요. 상당히 많이, 진짜 조금이 요만큼이 아니라 이만큼 엄청나게 많이 증가했어. 이런 의미로 부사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than은 이 in modern time과 in all age of history 정도를 두 개를 연결해서 이제 풀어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잠깐 봅니다. 여러분 형용사 부사를 했는데 형용사는 가장 중요한 개념 뭐? 상태, 부사는 방법. 요것만을 꼭 알아두시고 요거를 스스로 설명하는 걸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거나 첫 번째, 두 번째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다. 보어는 두 가지가 있다. SC가 있고 OC가 있는데 SC라는 건 주어와 equal 되는 자리를 말하고 OC는 주어와 equal 혹은 주어 동사 관계가 되는 자리를 말한다. 알겠죠? 또 다음 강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